네, 안녕하세요. 민형기입니다. 어, 오늘은 Jetson Nano에 어, Jetpack을 설치하고 로스까지 설치하는 이야기를 할 겁니다. 어, 칠월 이십일, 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현재 Jetpack은 Ubuntu 십팔 점 공사에 대응하거든요. 약간 오래된 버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드웨어 쪽에서는 예전 버전을 쓰는 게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고 어, 하드웨어 안정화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일단, 어, 여러분들은 어, 지금 이 영상은 국민대, 어, 여름방학 특강이니까, 어, 수강을 하는 분들은 아마 알원 미니라는 Jetson Nano 보드가 탑재되어 있는 로봇을 가지고 계실 거고요. 또 화면에 보이듯이 그냥 Jetson Nano 보드면 돼요. 네, 그러면 일단, 어, 로스까지 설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로봇이 없더라도 이 영상은 따라할 수 있어요. 아, 물론 Jetson Nano 보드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Jetpack을 다운로드 받는 겁니다. 구글에서 Jetson Jetpack이라고 검색을 하면 Jetpack 에스디케이가 뜨고요. 엔비디아 홈페이지입니다. 거기에 보면 현 시점에서는 Jetpack 사 점 오 점 일이 최신 버전이에요. 어, 거기에 들어가서 Jetson Nano용을 받으면 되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는 왼쪽은 Jetson Nano 모델, 어, 예전부터 있던 모델이고요. 그 오른쪽은 그 후에 나온 좀 경량화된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이 메모리 기가에, 어, 저는, 어, 왼쪽에 있는 모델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모델에 맞춰서 사 기가죠. 사 기가짜리 모델에 맞춰서 이미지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이 준비하셔야 될 건 에스디카드와, 어, 피씨와 에스디카드를 연결하는 어답터입니다. 어, 에스디카드는 지금 국민대 수강하시는 분들은 로봇에 탑재가 되어 있을 거고요. 그거 빼시면, 빼서 사용하시면 되고, 어, 그냥 알원 미니라는 로봇 없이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어, 에스디카드를 구하셔야겠죠. 어, 삼십이 기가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피씨에 저렇게 꽂아두는 거죠. 어, 저는 맥을 사용하고 또 우분투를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어, 윈도우를 안 쓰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미지를 굽는 프로그램은 Etcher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어, 윈도우 유저들은 Rufus를 쓰시면 됩니다. 어, 지금 검색하는 화면에 보이듯이 어, Rufus 사용법이라고 검색을 하면 굉장히 많이 뜨거든요. 그래서 그걸 윈도우 유저들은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Rufus든 지금 화면에 나오는 Etcher든 다를 건 없습니다. 이미지를 선택하고 네, Jetson Nano 어, 용 어, Jetpack을 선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어디다 설치할 건지 선택하면 끝납니다. Jetpack을 설치하면 Ubuntu 십팔 점 공사가 함께 설치가 되고 거기에 각종, 어, 드라이버들이 설치가 돼요. 네, 그래서, 어, Jetson Nano 유저들은 Jetpack을 설치하면서 시작하게 됩니다. 지금 화면은 뭐 그냥 빠르게 넘어갔어요. 아무튼, 어, 이미지를 굽는데 조금 시간은 걸릴 겁니다. 이제 이미지를 다 구웠으면, 어, 에스디 카드를 Jetson Nano에 연결을 합니다. 음, R one mini 유저들은 카메라를 살짝 들어 올리고 넣으면 되고, 대부분 핀셋을 좀 사용해야 원활하게 넣고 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 화면에 보이듯이, 어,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과 키보드 마우스를 연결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은 모니터랑 연결이 되어야겠죠. 그렇게 해서, 어, 로봇을 켭니다. 로봇은, 어, R one mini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뒷면을 봤을 때, 어, 왼쪽 버튼을 한번 푸시로 누르시면 돼요. 그러고 나면 이제 일반적인 설정 화면이 나타납니다. 자, 이제 에스디 카드를, 어, 로봇에 연결하고 전원을 켜고 모니터가 연결되어 있다면 그 모니터에는 지금 화면처럼 나타날 겁니다. 첫 설정이에요. 자, 여기서 네, accept 눌러주고 continue를 누를 겁니다. English로 두세요. 그 Jetson Nano예요. 지금 여러분들 노트북이 아니라, 어, 여러분들 로봇을 세팅하고 있는 겁니다. 기억해 두세요. Jetson Nano를 세팅하고 있는 거예요. 어, English로 그냥 두세요. 그리고 혹시, 어, 여러분들 와이파이가 이제, 어, 연결되어 있다면 와이파이 연결도 여기서 해줍니다. 네, 간단하게 비밀번호 입력해주고, 어차피 뭐 나중에 또 할 수 있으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안 해도 되지만 알고 있다면 연결하면 되겠죠. Continue 눌러주고요. 상황에 따라서 연결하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로봇은 투지에만 접속이 돼요. 그러니까 왜 보통 와이파이가 똑같은 이름에 파이브지, 투지 돼 있잖아요. 투지만 아마 리스트가 뜰 겁니다. 그리고 지역 서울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user 이름은 여러분들 노트북이랑 다르게 잡아야 됩니다. user 이름은 심플하게 잡으세요. 저는 항상 피더블유 좋아합니다. 예. 혹시 아시는지 모르지만 제가 어, 인터넷 아이디가 PinkWink거든요. 예, 지금 보이듯이 암호도 그냥 간단하게 잡으세요. 요거는 에스디카드 용량을 확장해서 다 쓸 거냐인데 최대한으로 디폴트로 잡혀 있으니 그냥 continue를 눌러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나면 다음이, 다음이, 예, 사용하지 않는 파, 어, bootloader를 지울 거냐, 그냥 continue 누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추가된 전원 관련된 부분인데, 어, 그냥 디폴트로 해서 continue를 또 눌러주면 됩니다. 눌러줘. Continue 눌러줘. 네. 그러면 시스템 세팅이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 네, 이제 뭐 몇 가지 설정들을 계속 이어서 하다가, 어, 설정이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알아서 리부팅을 할 겁니다. 네, 이렇게 이제 리부팅이 되고 나면, 아, 저런 화면이 뜨고 리부팅하고 그 다음에 다시 로그인 화면이 뜨겠죠. 네, 이때, 이때 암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아까 피더블유가 내가 user 이름이었잖아요. 그래서 user 이름 클릭하고 암호 입력하면, 암호도 간결하게 입력해 두면 편해요. 나중에 여러 가지 외부에 접근을 할 거니까. 네, 이게 첫 화면이 이제 뜨면 부팅하는 화면이고요. 네, 저렇게 항상 처음 뜨면 뭐 이렇게 안내하는 게 많아요. 일단 지금은 넘어가도 됩니다. 나중에 궁금한 분들은 그 키보드 단축키 같은 거는 잘 쓰는 것들은 또 찾아보면 좋겠죠. 저는 항상 에스에스디로 원격으로 접속을 해서 키보드 단축키를 쓸 일이 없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터미널을 켜둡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을 때 지금 화면에 보이는 ifconfig라는 명령을 입력하는 겁니다. 기억해 두세요. ifconfig입니다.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저기에 보면 아이피 어드레스가 뜹니다. 저걸 기록해 둬야 돼요. 어, 왜 그러냐면, 어, 알오 미니라는 로봇은 Jetson Nano가 돼 있으니까 제가 그냥 통칭 Jetson Nano라고 할게요. Jetson Nano에다가 키보드, 마우스, 모니터를 항상 붙여놓고 다닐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한번 아이피가 딱 정해지면 어, 그 다음부터는 내 피씨에서 원격으로 붙을 거거든요. 그러므로 저 ifconfig라는 명령을 로봇에서 Jetson Nano에서 실행해서 아이피 주소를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네, 이제 어, 로봇에, 그러니까 Jetson Nano 보드에 어, 설정할 건 다 했어요. 직접 연결해야 돼서 할 건, 그러니까 모니터와 키보드를 연결해서 설정해야 될 건 다 했고요. 어, 이제 어, 원격 피씨에서 Jetson Nano로 접근을 할 겁니다. 네, 어, 지난번에 우리는 내 피씨에서 우분투를 깔고 로스를 깔았단 말이죠. 그리고 방금 Jetpack을 이용해서 알오 미니라는 로봇에 우분투와 드라이버들을 다 준비를 시켰어요. 이제 내 피씨에서 알오 미니로 접근을 할 거예요. 아, 그게 편한 방법입니다. 접근하는 방법은 원격을 할 건데 에스에스에이치라는 기능을 이용할 거예요. 에스에스에이치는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유저 이름, 아까 우리가 Jetpack을 가지고 설치할 때 저는 피더블유라고 했단 말이죠. 그래서 피더블유 골뱅이 어, 아이피를 치면 됩니다. 저 아이피는 지금 아까 그 Jetpack에서 ifconfig로 찾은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엔터를 치고 어, 처음 접근할 때만 요 문장이 뜹니다. yes라고 해주고요. 음, 그러고 난 다음에 Jetpack이 설치되어 있는 알오 미니라는 로봇에, 그러니까 Jetson Nano의 암호, 아까 우리가 일로 하는 게 좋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래서 들어갑니다. 이제 터미널에서 달러 기호 왼쪽을 보면 지금 보이듯이 피더블유는 음, Jetson Nano에 설정한 유저 이름이었고 알오 미니는 Jetson Nano에 설정한 피씨 이름이었단 말이에요. 프롬프트에 저렇게 뜨는 거죠. 내 피씨가 아니라 로봇입니다. 터미널을 하나 더 만들어서 보면 비교가 되죠. 네, 내 피씨는 피더블유 골뱅이 로스고요. 로봇은 피더블유 골뱅이 알오 미니예요. 네, 지금 하려는 내용의 컨셉을 이야기하면 어, 여기가, 네, 여기가 내 피씨예요. 내 피씨고, 아, 여기군요. 내 피씨고, 여기가 로봇입니다. 여기가 로봇이고요.
어, 나는, 우리는 지금 여기에 로스와, 아, 우분투 십팔 점 공사와 로스를 깔았고, 여기도 Jetpack까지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아이피를 알아냈습니다. 여기 아이피를 아까 ifconfig 명령으로 알아냈죠. 어, 여기를 계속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하고 키보드 마우스 연결해서 또 다른 모니터로 들여다보고 있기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컨셉은 이렇게 원격으로 들여다보려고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터미널을 이용해서. 그때 쓰는 명령이 에스에스에이치입니다. 그래서 에스에스에이치 명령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터미널이, 터미널이 뜬단 말이죠. 에스에스에이치 명령으로 들어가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터미널이지만 이 알오 미니에 있는 Jetson Nano 보드를 보는 거죠. 거기에서 기능이 실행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피씨에서 실행하고 있지만 이 터미널만큼은, 에스에스에이치로 연결된 이 터미널만큼은 로봇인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그 아까 달러 기호 앞에 붙어 있던 유저 이름, 골뱅이 피씨 이름으로 알 수 있는 겁니다. 네, 이제 프롬프트가 피더블유 골뱅이 알오 미니라고 되어 있으니까 지금 화면에 저, 저 터미널은 어, 로봇이에요. 어, Jetson Nano죠. 네, 여기에서 명령을 치는 것은 로봇을, 로봇에서 명령을 입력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먼저 sudo apt update에서 repository를 업데이트 시키고요. 어, 지금 내 피씨 우분투지만 아, 저기서 실행되고 있는 저 터미널은 로봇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로스를 설치할 겁니다. 여기에서라는 말은, 말은 그 Jetson Nano, 알오 미니에 설치되어 있는 Jetson Nano에 로스를 설치하겠다라는 이야기죠. 네, 웹브라우저를, 어, 이 웹브라우저는 제 피씨에서 열어도 상관없어요. 예, 터미널 자체는 내 피씨에서 열린 거니까 웹브라우저에서 긁어다가 터미널로 붙여넣는 건 다 되거든요. 단지 실행되는 곳이, 어, 실행되는 곳이, 어, 내 로봇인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했던 그대로 내 피씨에서 설치했던 절차 그대로를 진행하면 됩니다. 계속 얘기하지만 저 터미널은 로봇입니다. 이 웹브라우저는 내 피씨지만 혼돈하면 안 돼요. 혼돈될 때는 프롬프트를 보세요. 피더블유 골뱅이 알오 미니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내 피씨가 아니라 저 터미널은 로봇입니다.
네, 이 과정은 이제 키를 등록하는 과정이었죠. 네. 그리고 apt update를 하고요. 네, 웬만하면 어, Melodic 데스크탑 full 버전을 설치하세요. 먼저 공부하는 단계니까 어, 다른 설치 이슈가 없도록. Jetson Nano는 어, full 버전을 설치해도 괜찮습니다. 좀 느려, 느려서 그렇지 직접 실행할 때 Gazebo까지도 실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저기서 yes를 누르시면 되죠. 왜 안 누르지? Why? 네, 한참 걸릴 겁니다. 네, 방금 설치 과정은 살짝 생략을 했고요. 어, 비디오에서 생략됐다는 거예요. 데스크탑 full 버전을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할 거예요. 네, 첫 번째 동영, 어, 그 여름방학 특강 첫 번째 동영상에서 이야기한 내용입니다만, 네, 소스 bashrc에 어, 로스가 설치된 경로를 넣었고요. 그리고 몇 개의 패키지를 더 설치를 합니다. 지금 설치 페이지 계속 얘기하지만 설치 페이지에 있는, 그러니까 ROS 공식 설치 안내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어, 에스에스에이치로 연결된 로봇에서 직접 설치를 진행 중입니다. 에스에스에이치로 연결된 터미널은 내 피씨에서 실행하고 있는 거죠. 네, 이제 다음 과정으로 rosdev init을 실행하고요. 네, 화면에 보이는 rosdev update도 카피해서 실행합니다.
네, 그리고 apt install 명령으로 python catkin tools를 실행합니다. 우리 내, 우리 피씨에서도 설치했었어요. 네, catkin build라는 명령을 수행하던 아이였죠. 네, 이제 mkdir 명령어로 catkin underbar ws의 src 폴더까지 한 번에 다 만들어 넣습니다. 그리고 catkin init을 한번 수행하고요. 네, 그리고 catkin build도 수행을 해둡니다. 어, 군데군데 얘기해야 어, 반복하는 거겠죠. 지금 터미널에서 실행되고 있는 저 catkin build, catkin init 등등등은 다 로봇에서 실행하고 있는 거예요. 저 터미널은 에스에스에이치로 원격으로 접속했을 뿐입니다. 아무튼 build를 최초 수행하고 나면 devel 필드가 만, devel 폴더가 catkin ws 폴더에 만들어집니다. 네, 또 SSH 명령으로 터미널 하나 더 만들어서 SSH 명령으로 pw 골뱅이 IP 주소가 어, 있었죠. 로봇 IP 주소로 접근을 합니다. 어, 터미널 둘 다 pw 골뱅이 알원미니니까 로봇에 접근한 거죠. bashrc를 입력할 건데 어, 나노 에디터가 안 깔렸네요. 나노를 설치하고요. sudo apt install nano 하면 됩니다. 터미널에서 실행할 수 있는 간단한 에디터예요. 지금 터미널 왜 두 개로 접속하냐면 저 주소 기억하기 싫어서 그런 겁니다. 이제 나노, 자, 두 터미널 모두 로봇의 에스에스에이치로 접근을 한 거예요. 거기에서 나노 명령을 입력을 할 겁니다. <clears throat> 나노 홈 폴더에 있는 점 bashrc 그래서 맨 밑으로 내려가 보면 <clears throat> 맨 밑으로 내려가 보면 아까 입력해 두었던 opt 경로의 setup 점 bash가 있고요. ROS 기본 설치 폴더죠. 그리고 내가 만든 catkin underbar ws 폴더에 있는 네, 저 저렇게 하려고, 네, 저 카피해서 쓰려고, 그러니까 이름을 참조하려고, 네, 터미널 두 개 연 거예요. 네, 저 경로가 또 들어가야 됩니다. 컨트롤 X, Y, 엔터. 네. 자, 다 끝났습니다. 이제 내 피씨에서 설치도, ROS 설치가 끝났고, 첫 번째 동영상으로 지금은 Jetson Nano, 즉 R one mini 로봇에서의 ROS 설치도 끝났습니다.